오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16장입니다. 11절, 12절만 짧게 보도록 할게요. 할렐루야. 우리 설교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안목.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은 그림이 있어요. 난입니다. 여기 사진들이 나오는데 난. 여러분 딱 여러분들의 안목을 보니까 이 난들이 얼마 정도 할 것 같나요? 얼마 주면 좀 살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자, 이거 딱 보니까 얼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이 난들이. 대충 보니까 대충 20만 원, 1000만 원, 5만 원. 제가 여러분들에게 2천만 원을 딱 드리고 가서 난 하나 사오세요 이랬는데 난이 3개가 딱 있는 거예요. 뭐 고르시겠습니까? 근데 여기에는 2만 원이 조금 넘는 난이 있고 2천만 원이 조금 넘는 난이 있고 20억이 넘는 난이 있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다 비싸죠? 2만 원이면 될 것 같죠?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2천만 원을 딱 드릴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가가지고 난집에 가서 3개가 딱 있는데 골라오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고르세요. 자, 1번, 저기 하얀 게 1번이에요. 2번, 3번이 저 풀떼기 있죠? 여기 3번이에요. 자, 지금부터 고르시는 겁니다. 2천만 원을 딱 받고 가서 2만 원짜리를 사오느냐, 2천만 원짜리가 넘는 걸 사오느냐, 20억이 넘는 걸 사오느냐. 여러분들 안목을 보겠습니다. 자, 이제 손 드시는 겁니다. 자, 나는 2천만 원 가지고 1번을 사겠다. 손. 나는 2천만 원 가지고 2번을 사오겠다. 손. 나는 3번을 사오겠다. 손. 저게 2천만 원짜리로 보여요? 아닌데 괜히 저 때문에 제일 아닌 것 같은 거 고르신 거죠 지금? 아, 진짜요? 저거 2천만 원에 사시겠어요 권사님? 자, 가격대를 볼게요. 제가 인터넷에서 퍼온 겁니다. 가격대. 자, 1번 얼마 정도 될까요? 딱 보니까 26,000원. 자, 두 번째 난입니다. 두 번째 난. 저거 좀 얼마 정도 돼 보여요? 이거 26억짜리입니다. 25억. 아, 근데 이거 사실은 25억을 주고 살 테니까 파세요 그랬는데 안 팔았어요. 25억에도 안 판 거예요. 이 난이. 자, 세 번째 난 볼까요? 세 번째 난 저거 얼마냐면요. 저 난이요. 경매에서 경매로 된 거예요. 저 난이 2천만 원 주고 사면 얼마 남아요? 800만 원 남는 거예요. 이게 안목이 없는 사람들이 딱 보면 그냥 다 풀이죠. 안목이 있는 사람들은요, 25억에 살려고 해도 25억을 받고도 안 판대요. 이런 거를 여러분 안목이라고 합니다. 안목. 그러니까 안목이 있는 사람들은 저게 명품 난으로 보이고요. 안목이 없는 사람들은 그냥 풀떼기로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 안목에 따라서 사람들은요, 보물을 찾아내는데 가장 귀한 안목은 저는 사람 보는 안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 보는 안목. 성경에 보니까 기드온이죠. 겁쟁이였잖아요. 미디안에게 그 고통을 받았는데도 사실 어디 가서 말 한마디 못했었던 숨어서 타작하는 겁쟁이였거든요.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도요, 불평만 했지, 아이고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했어요, 못했어요? 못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 사람을 시대의 영웅으로 봤어요. 겁쟁이였는데 하나님의 안목이죠. 하나님의 안목. 오늘 이렇게 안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영웅을 발견하는데 주인공이 누구예요? 다윗이에요. 다윗. 이 당시에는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와가지고 가나안 땅에서 정착한 다음에 여기서 살게 하시는데, 이 사람들이 어쨌든 하나님의 민족답게 되려고 많은 시간들과 많은 어려움들이 필요했어요. 그리고 그것을 이끌어갈 수 있는 사사들을 세웠죠. 사사들. 근데 사사들이 잘했어요, 못했어요? 처음엔 뭐 좀 그럴듯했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자기네 배불리게 하는데 정신없었고, 마지막 사사가 누구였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삼손입니다. 여자 뒷공문이 쫓아다니냐고 정신없었던 사사였어요. 그러니까 나라가 만신창이가 됐죠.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당시에 그 삼손 뒤에 누가 나오냐면 사무엘이 나옵니다. 사무엘은 잘했죠. 그래서 사무엘이 잘해가지고, 야, 우리에게도 주변에 보니까 다 왕이 있는 거예요. 우리도 이제는 좀 왕이 필요할 것 같아서 사무엘 아들을 이제 비로소 왕으로 딱 세우려고 했는데 사무엘 아들들이 어때요? 현찮아. 그래가지고 야, 사무엘 왕은 안 되겠고 우리가 좀 새로운 왕을 뽑읍시다 라고 해서 뽑힌 왕이 누구였어요? 사울 왕이었어요. 근데 사울 왕이 어땠어요? 더 현찮아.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래서는 안 되겠다, 새로운 대안을 찾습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대안으로 하나님께서 누굴 찾으시느냐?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다윗을 찾아내죠. 하나님께서 그래서 사무엘에게 이새네 집에 가라고 해요. 거기 가면 내가 이 시대에 지금 이 희망이 없는 시대에 내가 대안으로 점 찍어 놓은 사람이 있으니 가서 찾아라. 그래서 이새네 집에 딱 가가지고 사무엘이 얘기합니다. 내가 지금 여기에서 하나님의 선택했던 사람을 내가 찾으려고 하니까 자녀들을 다 데리고 오라고. 그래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자라고 하면서 왕의 제목을 찾는 거예요. 우리가 비록 지금 봤을 때는 그냥 풀떼기 같지만 저는 하나님의 안목으로 봤을 때 시대의 영웅들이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 제사에 나온 거 아니에요? 할렐루야. 여기에 시대의 영웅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내가 볼 때, 남들이 볼 때는 그냥 풀떼기 같지만 하나님이 볼 때는 우리가 어떤 사람으로 보일까? 내 가족들은 나를 그렇게 보고, 그래서 사람들도 나를 그렇게 보고, 나도 나를 그렇게 보는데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볼까? 여러분 어떻게 볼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안목으로 여러분들을 볼 수 있는 기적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서로를 하나님의 안목으로 우리의 믿음의 동역자들을 볼 수 있는 영적 안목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사무엘이 이새네 집에 갔습니다. 아들들을 다 데리고 오라 그랬는데 딱 보니까 뭐 그럴듯해 보이는 아들도 있었지만 어쨌든 이 안에서 하나님께서 선택한 왕을 찾으려고 했는데 있어요, 없어요? 없었어요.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이 사람들이 다 맞느냐? 라고 이제 사무엘이 본문을 보니까 물어봐요. 그랬더니 이새가 이럽니다. 사실 이 아들은 다는 아니고 막내가 하나 있다는 거야. 막내. 여러분, 형이 7명이었어요. 7명에 다윗이 8번째입니다. 이게 2명 있을 때의 막내는 사실 막내 같지 않은데 7명, 8명 있는 집에 막내인 사람들은 애기 취급받지 않아요? 그런 거 있죠? 이게 커서도 애기 같아.
그래서 커서도요, 그 형제들이 애 취급합니다. 애 취급. 막둥아 이래요. 다윗이요, 집안에서 어떤 사람이냐면 그냥 막둥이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사를 드리려고 아들들을 다 모아오는데 올 필요 없는 그냥 애긴 거예요. 그냥 막내. 아무도 신경 쓰지 않고 아무것도 할 줄 모르고 아무 쓸모도 없을 것 같은 막내. 이게 다윗이었어요. 저는 이 안에 엄청난 비밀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선택하는 자들은요, 여러분, 모세가 40살 때 이집트 왕자였습니다. 물론 정통왕은 아니었지만 꽤 권력이 있었던 왕이었는데, 왕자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선택했을 때는요, 80세 노인이었어요. 80세 노인. 아니, 좀 젊을 때 부르면 얼마나 좋아. 근데 하나님께서는 꼭 힘을 빼신 다음에 부르시더라고요. 기드온도 마찬가지예요. 겁쟁이를 불러요. 이왕이면 당시에 좀 큰 소리 빵빵 치면서 거기에서 뭔가 동네 그 골목대장 같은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 부르면 얼마나 좋아요. 왜 하필 숨어서 고작 숨어서 타작하는 기드온이냐고. 이새네 집에 7명이 있었는데요, 아들들이 탁 세워놓으니까 사무엘이 봤을 때, 야, 이 정도면 왕으로서 괜찮겠다. 왜냐면 사울 보고 실망 많이 했거든요. 근데 딱 보니까는 야, 이 정도면 괜찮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거기에 다윗은요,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막내 막둥이, 아무것도 할 줄 몰라서 그 가족 모임 하는데 부르지도 않은 그런 하찮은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선택하신다는 거예요. 이새가 막내 어디 있냐 그랬더니 그는 양을 치고 있대. 가족 모임에 부르지도 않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은요, 다윗 하면요, 이스라엘 최고의 왕입니다. 유일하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왕입니다. 위대하고 위대한 왕이에요. 예수를 누구의 자손이라고 불러요? 다윗의 자손이라고 불러요. 솔로몬의 자손이라고 부르지 않아요. 아주 상징적인 왕이었지만 그가 어렸을 때는요, 가족 모임에 부르지도 않는 하찮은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이런 취급 받아보셨어요? 하찮은 존재. 사람들한테 하찮게 그 여김을 받잖아요. 그건 스스로도 하찮게 여겨져요. 다른 사람들이 쓸모없다 생각하니까 본인도 쓸모없다 생각해요. 내가 배우질 못해서, 내가 나이가 많아서, 내가 돈이 없어서, 내가 상황이 안 좋아서, 그래서 저래서 요래서 이래서 내 스스로 쓸모없는 사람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모세가요, 하나님 부르실 때 어떤 사람이었냐면 80세 노인이었잖아요. 근데 아니, 그냥 우리 이재순 권사님처럼 저렇게 예쁘고 멋진 분이었으면 그냥 그럴듯하지. 근데 모세는 어떤 사람이었어요? 살인자의 도망자였어요. 제가 그런 생각해봤어요. 만약에 우리 산정교회에서 뭐 살인까지는 좀 그렇고 <laughs> 그건 난리 나니까 우리 산정교회에서 대판 싸워가지고 뒤집어 엎어놓은 다음에 나간 성도가 있다 쳐요. 근데 이 성도가 다시 돌아왔어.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이 사람 볼 때 이렇게 오지 않겠어요? <laughs> 뱁새눈으로 저 왜 돌아왔지? 근데 이 사람이 뭐라고 그러냐면, 제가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셔가지고 우리 산정교회를 저 다른 교회로 옮기라는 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이사 가시죠 하면 들으시겠어요? 안 들으시겠어요? 무슨 개 아, 그러겠어 안 그랬어요? 아, 그러면 본인도 그 얘기 하고 싶겠어요? 아니, 내가 옛날에 싸우지만 않고 좋게 나갔으면 어떻게든, 물론 그래도 잘 안 듣겠지만, 근데 옛날에 그런 사고를 쳤던 사람이 다시 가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듣겠어요 안 듣겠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가면은 사람들이 안 들을 거라는 거예요. 왜냐면 살인하고 도망갔거든. 40년이 지났어도 뇌리에 딱 박혀 있는데 그때가 갑자기 돌아가지고 하나님이 나가라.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 쓰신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을. 아니, 베드로와 요한은 어떤 사람이에요? 이 사람들이 당시에 사람들 모아놓고 막 하나님의 말씀을 거침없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거침없이 이야기하니까 뭐라 그러냐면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아니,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은 원래 본래 배운 것이 없는 보잘것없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다 알고 있었어요. 베드로와 요한에 대해서 다 알고 있었는데 어떤 사람이었냐면 보잘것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런 사람들이 얘기하면, 아, 이왕이면은 조금 잘 나가는 사람들, 사람들한테 존경받는 사람들, 사람들한테 뭐 도움을 줬던 사람들, 사람들이 좀 인정했던 사람들이 와가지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메시아입니다라고 이야기할 때 좀 솔깃하지 않겠어요? 근데 누가 봐도 보잘것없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셔서 메시아라고 하니 듣겠어요? 안 듣겠어요? 그러니까 놀라는 거예요. 아니, 내가 저 사람들 봐서 아는데, 아니 못 배운 사람들이고 보잘것없는 사람들이 아니 어떻게 저렇게 거침없이 얘기하냐는 거예요. 근데 주님은 굳이 그런 사람들을 제자 삼는 거예요. 왜 하나님 이런 사람들 선택하세요? 안목이 있어서. 남들이 봤을 때 보잘것없지만 하나님 볼 때는 그 안에 영웅이 잠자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말씀인데 고린도전서 1장에 보면 뭐라고 돼 있느냐? 이렇게 돼 있어요. 형제들아, 너희 부르심을 봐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않고 능한 자가 많지 않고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않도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 멸시받는 것, 없는 것들을 택해서 하나님께서 쓰시는 거예요. 왜? 아무 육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고. 그가 돈이 많아서 하나님의 일에 성공한 게 아니고, 그가 건강하고 똑똑해서 하나님의 성공한 게 아니고, 그가 어떤 기능, 기술과 많은 것들을 사람들한테 인정받았기 때문에 그걸로 성공한 게 아니라고 말씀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은. 이게 성경에 곳곳에 들어있어요. 곳곳에. 그런데 현실에 들어와 보면요, 실제로 우리 삶 가운데 들어와 보면 우리가 왜 못하냐, 하나님의 일을 왜 못한다고 하느냐, 이래서 못한대요. 여기 보니까 우리가 천한 것이라 못한대요. 아, 이거 귀한 자들이 하는 거죠. 그거는 멸시받는 자기 때문에 못한대요. 아, 그거는 사람들한테 존경받는 사람들이 하는 거죠. 우리가 없기 때문에, 건강이 없고 돈이 없고 지식이 없어 못한다는 거예요. 아, 그거는 돈이 많은 사람이 사역하는 거고, 그거는 교회가 큰 데서 하는 거고, 그거는 건강한 사람들이 하는 거고, 그건 젊은 사람들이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건강도 없고 젊음도 없고 돈도 없고 지식도 없으니 우리 교회는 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게 없어서 못하겠다는 거예요.
제가 너무 많이 만나봐요. 이게 우리 믿음의 현장이에요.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우리가 지금 막내 다윗 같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막내 다윗 같지 않아요? 다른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는, 아니 내가 굳이 뭐, 내가 뭘 한다고, 내가 뭘 할 수 있다고, 내가 뭐가 있어, 막내 다윗 같지 않냐고요. 저는 우리의 이 생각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생각이 좀 달라졌으면 좋겠다고요. 우리가 사람들이 바라보고 있는 시선으로 나를 바라보면요, 아무것도 없는 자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요. 그럼 아까 보셨지만 그냥 길거리 아무 데서나 볼 수 있는 풀떼기 같아요. 그렇게 풀떼기로 40년, 50년, 60년 살아오니까 하나님이 아무리 나한테 말씀하시고 아무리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한다고 이야기해도 우리는 풀떼기의 인생에서 벗어나지 못해요. 그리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천해서, 내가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라서, 내가 건강도 없고 젊음도 없고 돈도 없어서, 그래서 하나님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지금 우리는 그런 모양이죠. 지금 우리 환경은 그렇다고요. 그래서 못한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산정교회가 바뀌려면 여기부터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와 여러분들이 바뀌려면 지금 여기서부터 바뀌는 거예요. 우리가 과연 막내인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지금 주목하고 계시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영웅으로 세우고 싶어하는 이 시대 대안으로 쓰고 싶은 산정교회인가? 여러분, 이게 바뀌지 않으면요, 결국은 우리 하나님께서 하시고 싶은 거요, 이거 없어서 못하고 저거 없어서 못하고 그거 없어서 못한다고 계속 기도밖에 못해요. 하나님이 하시면 하죠. 맞습니까? 사무엘 아들들이 잘할 줄 알았어요. 근데 대안이 안 됐어요. 그래서 사울 왕을 세웠는데도 그 시대에 대안이 안 됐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대안을 찾으시는데 그 대안은요, 아무 사람도 어떤 사람도 주목하지 않았었던 막내였어요. 저는 그 막내가 우리 산정교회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바라보고 있는 그 시선과 안목으로 우리가 우리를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생각이, 이 마음이, 이 안목이 바뀌지 않으면 저는 산정교회가 결국 그냥 빙빙빙빙 돌다가 그냥 이렇게 머무를 거라고 생각해요. 여기서부터 바뀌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달라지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인가? 내가 과연 남들이 보는 것처럼 막내인가? 아니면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들을 감당하시려 할 때에 새로운 대안인가? 오늘 본문을 보니까 사무엘이 볼 때는 다윗이 그렇게 썩 눈에 안 들어왔었을 법해요. 왜냐하면 더 괜찮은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키도 크고 덩치도 좋고 똑똑해 보이고 리더십도 있어 보이고 강인해 보이고, 아, 이 정도면 사울이 못했던 거, 야, 이 아들은 할 수 있겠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러십니다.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않아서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않는. 뭘 보신다고요? 마음의 중심. 마음의 중심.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의 중심이 바뀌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이 바뀌시면 하나님께서 일하시죠. 저는 그래서 우리 산정교회가 이 시대에 하나님의 대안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작은 교회지만 그 마음 중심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들이 있으니 그래서 이 교회를 써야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소망이 생기는 교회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 막내라고 생각하는 나 자신에 대한 시선을 버리셔야 돼요. 건강을 잃었다고요? 하나님께서 쓰시면 되죠. 돈이 없고 지식이 없고 하나님께서 쓰시면 되죠. 그래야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고백하고 증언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다윗이 이 마음의 중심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있으니까요. 사무엘이 다윗을 딱 보니까 이렇게 생겼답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잘생겼다는 얘기예요? 뭐 어떻게 보면 잘생겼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저는 그런 생각해봤어요. 이건 잘생겼다가 아니고 매력있다. 여러분 좀 다르죠? 잘생긴 거랑 매력 있는 건 좀 다르죠? 아름답다. 여러분 이게요, 그 아름답다도 사실 그런 게 있어요. 예쁘다와 아름답다는 좀 달라요. 그죠? 엄마들은 아름답지 않습니까? 예뻤을 때는 좀 지났지만 그래도 그 삶을 보면 아름답죠. 매력 있죠. 여러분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들 얼굴 보면 매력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사람들 얼굴 보면 매력 있지 않아요? 영적인 매력이 있는 거예요. 마음 중심에 하나님으로 가득하면요, 그 얼굴 안에 영적인 매력이 발산되는 거예요. 다윗이 마음 가운데 하나님으로 가득하니 그 얼굴이 영적으로 아름다워 보이는 겁니다. 저는 우리 산정교회가 그런 교회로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왠지 하나님께서 하실 것 같은 소망과 소원이 가득하니까 막 기대가 넘쳐서 얼굴이 아름다워 보이는 거예요. 오늘도 왠지 하나님 때문에 기쁘고 즐거우니까 얼굴이 아름다워 보이는 거예요. 우리 산정교회 그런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실 일들 때문에 설레어 하니까, 야, 하나님께서 이 교회는 그냥 놔두면 안 되겠다. 이 교회를 지금 교회들이 위기라고 하는 이 시대에 산정교회를 대안으로 좀 세워야겠다 라는 마음이 들 수 있도록 우리가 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은 아름다운 자였습니다. 누가 봐도 사무엘이 딱 봤을 때, 야, 이 정도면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렇다고 바로 왕이 됩니까? 그렇지 않았어요. 그 다음부터 뭐가 있었느냐? 다윗이요, 사무엘이 봤을 때, 야, 그래 괜찮네. 그리고 이제 기름 부었지만 이제 진짜 왕이 되기까지는요, 하나님 앞에 고난을 당하고 역경을 당하고 그리고 이제 다듬어지면서 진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왕으로 만들어져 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이렇게 얘기해요. 고난당한 것이 내가 유익인데 왜냐? 내가 주님의 율례를 배우면서 하나님께서 합한 자로 만들어져 간 거예요. 저는 우리 산정교회가 하나님의 안목으로 봤을 때 꽤 괜찮은 교회, 저와 여러분들을 봤을 때 꽤 괜찮은 사람들로 하나님께서 보셨으리라 믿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냐? 가꾸어져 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고난과 역경으로 깎이고 다듬어지면서, 그래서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정말 필요한 사람으로, 대안으로 사용되어질 때 불편함 없도록 가꾸어져 가는 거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제 가꾸어져 가십시다. 제가 보니까 이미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이미 충분히 매력이 있습니다. 여기서 가꾸어진다면 우리 산정교회가 정말 누가 봐도 매력 있는 교회 되어지지 않겠습니까? 저와 여러분 때문에 우리 산정교회가 그렇게 새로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